시청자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는 시간입니다. 특정 주제를 두고 오늘의 출연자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공감 사연을 말씀드릴 겁니다. 유독 응원하시는 팀, 유독 공감 가는 사연에 한 표 던져주세요. 티보하우스로 들어오셔서 투표창에 투표해 주시면 5분 선정해서 10만 원 상당의 상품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3라운드 마당 톡톡톡의 주제 바로 공개해 주세요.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 합니다. 어렸을 때만 해도 젓가락질 잘 못하면 어른들한테 혼 많이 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너 이 버릇 나이 들어서도 어른 돼서도 이거 못 고치면 그때도 못 고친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네, 저도 많이 혼나가지고 지금은 곧잘해요.
아, 그래요.
젓가락질. 네네.
네, 다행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3살 때 버릇인데 난 이래서 여든까지 오더라 하는 사연도 좋고, 3살 때 버릇 진즉 고쳐서 지금은 괜찮다 이런 사연도 좋습니다.
네. 네. 뭐든 좋습니다.
네, 자, 어느 팀부터 할까요 싶은데 팝핀 현준 씨 표정이 좀 안쓰러워서
어떤 분이 먼저 하시겠습니까?
아, 예.
<laughs> 현준 씨에게 먼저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네, 좋습니다.
저는 이 버릇이 저한테는 좋은 버릇이고 제 주변 사람들한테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떤 습관인가요?
바로 뭐냐면 자주 씻어요.
자주 씻어요.
자주 씻어요.
뭐 이른바 샤워, 목욕?
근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부 풀 샤워.
오.
아.
예, 그러니까 아침에 뭐 예를 들면은 일어나서 편의점에 갔다 왔다. 그러면은 옷을 다 벗고 씻어요.
아니 잠깐 외출한 건데도?
예. 하루에 6번까지 씻은 적이 있어가지고.
오. 와, 야, 그 너무 자주 씻으시네.
와, 6번. 예, 하루 종일 제가 벗어놓은 빨래만 세탁기 위에 한 산더미 같이 쌓여서 어머니한테 엄청 혼났습니다.
와.
어릴 때.
네.
근데 지금도 그 버릇이 있어가지고 여름에는 더 많이 씻고 겨울에도 보통 샤워를 하루에 3번. 아침에 한 번, 점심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예.
그게 기본.
기본입니다.
네, 네.
그럼 한 번 샤워 들어가려면 얼마나 걸려요? 몇 분이나 걸려요?
소요 시간이.
한 30분 정도.
오. 제대로 또 씻으시는구나.
구석구석.
그러네.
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저는 3분이면 끝나요, 샤워도.
3분이요? 3분은 너무 짧지 않으세요?
아니 근데 그래요.
아, 이거 씻다 나오는 거예요.
네.
머리만.
아니, 아무래도 물을 아껴야 된다는 강박관념이 우리 세대에는 또 있거든요.
아, 또
네.
<laughs>
그러시구나.
아니 그럼 오늘같이 그렇게 딴 머리를 하면 사실 바로 머리
네.
아, 이 머리 때문에 많은 분들이 머리 안 감는지 아시는데
감기에는 아깝잖아요. 네.
네.
머리를 매일 감습니다.
와.
스케줄이 있으면 매일 따요. 박예리 씨가 따줘요.
매일 따요?
박예리 씨가 매일 따줘요.
네.
아.
예, 매일 따주고 스케줄이 2개인데 머리 스타일 바꾸고 싶다. 그러면 오늘 딴 머리 다시 풀고 감은 다음에 다시 땁니다.
요.
그러면 여러모로 박예리 씨가 힘든 버릇인데.
네, 저는 아니요, 근데 저는 이해가 가요. 이제 춤을 추면서 온몸이 땀으로 젖을 만큼
아.
아.
늘 정말 모든 걸 다 불사르는 무대를 보여주잖아요.
네네.
그쵸, 그쵸.
그래서 다시 이렇게 깨끗해지고 다시 또 이렇게 춤추고, 그러니까 연습할 때도 밖에 안 나가도 씻는데 저는 그거는 좋은 버릇인 것 같아요.
음?
아.
늘 자기를 청결하게 하는 그런 버릇은 좋은데 저는
그러니까요.
네.
옛날에 없던 버릇인데 생긴 버릇이 하나 있어요.
뭐예요?
어떤 거요?
옛날에는 좀 부지런하고 다음 다음에 있을 일도 미리 좀 챙겨서 하는 스타일이었거든요.
네네.
그런데 이제 점점 일이 산재해 가면서 아니야, 오늘 거 오늘 하고 내일 거 내일 하고. 그러니까 그 다음 거까지 땡겨서 하지 않다 보니까 이제 조금씩 이제 뭐 밀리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음악을 한 30곡을 만들어야 되는 일이 있었거든요.
네네.
그런데 처음 만든 것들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조금 기다렸다 다시 만들어보고 다시 만들어보고 어느 날 바로 마감에 쫓기니까 너무 좋은 노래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오히려.
그래서 이게 마감에 명작이 나온다는 그 어떤 그 말이 맞는 건가?
아.
근데 이제 옆에서는 굉장히 걱정을 하죠. 그러면 마음이 너무 조급하지 않느냐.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그 버릇은 고쳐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어른 생겨서 생긴 버릇인데 좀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아. 아니 저희가 보기에는 박예리 씨는 아주 철저한 계획형, 부지런한 계획형처럼 보이는데.
네. 맞아요. 근데
그러게요.
응.
계획형인데 이제 너무 이제 일이 많아지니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네.
아 그래요.
아, 예.
아, 의외의 모습.
네. 뭐 일단 집안일을 살짝 뒤로 미룬다든가 뭐 이런 것도 있겠군요.
예. 아, 뭐 집안일이야 제가 하면 되는데, 예, 본인의 건강을 좀 덜 챙기는 게 있어.
아 네.
일을 너무 많이 해요. 예, 예.
아. 하긴 너무 조바심 내서 한참 후에 해야 할 일을 미리미리 하는 것도 안 좋지만 또 네.
저한테 좀 주세요. <laughs>
근데 두 분 사연 들어보니까 정말 두 분은 천생연분이시구나라는 게 느껴지는 게
그러니까요.
네.
두 분의 이해심이 굉장히 많으시네요. 서로가
그러니까요.
네.
서로를.
뭘 해도 서로 공감해 주잖아요. 아니
네.
네.
집안일 뒤로 미룬다는데 집안일은 내가 하면 된대잖아요.
그러니까요.
아, 이런 남편이 어디 있어.
이야, 정말
건강 때문에 이제 병원에 가야 되는 것도 오늘 시간 없으니까 내일 갈게. 그럼 그런 거 미루지 말았으면.
아 그런 거 미루면 안 되죠.
맞습니다.
네네. 아유 어쨌든 네.
결국 사랑이 넘치는 분이네요.
그렇습니다.
아, 너무 오손도손 보기 좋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짜 보기 좋습니다.
몇 점이죠?
네.
아, 92점.
<laughs> 저 점수가 보기 좋으신 모양입니다. 네. 자, 다음은 어떤 분 얘기 들어볼까요?
예.
황기순 씨. 네.
네.
저 우리 팝핀현준 씨는 그 샤워하려고 옷을 벗잖아요. 저는 이제 안 좋은 버릇이 2살 때 용을 잘못 먹어가지고 몸에 열이 너무 많아서
네.
아.
잠잘 때 무조건 벗어야 돼요. 다 벗어야 돼요.
네.
근데 결혼하면서 나는 완전히 고쳤잖아요. 결혼하고서 딱 벗었는데 처가 이렇게 보더니 얼굴 표정 애게. 아니, 어쨌든. 아니, 그래서 그 버릇이 저는 그 버릇이라고 할까 그 트라우마가 뭐냐면 동남아시아만 가면 사고가 나요.
응.
그 태국에 가가지고 이 수영장에 다이빙을 하다가 이마가 15cm가 찢어졌어요.
어머.
네, 그리고 또 다른 나라에 가서 소매치기 당하고, 예, 뭐 기타 등등
아, 이분이 방송을 오랜만에 하셔서 오늘 수위를 넘나들고 있습니다만 사실 이분이야말로 옛날 버릇을 완벽하게 고치신 분이기도 해요.
조심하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아시죠? 네, 한때 힘든 시간 보내셨지만 완벽하게 고쳐내신.
<laughs> 왜 수위를 넘나드신다면서 왜 그러세요, 형님까지.
네. 아니 이분이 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완벽하게 탈출하신 분이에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럼요.
오늘 주제랑 가장 잘 어울리시는 우리 또 우리 황기순 형님.
중독에서 완벽하게 탈출하셨기 때문에 네. 네, 자 혹시 중독으로 고통받는 가족이 있으시면 황기순 씨 보고 배우셔서 완전히 탈출하실 수 있는 네, 그런 변화의 시간이 오기를 바랍니다.
네. 네.
미안해 형. 네.
자, 이번엔 피터펀 씨에게는 어떤 버릇이 있을까요?
네, 저는요, 이게 어울린가요?
네, 어울립니다.
예. 제가 2009년도에 이제 데뷔를 했는데 그 전에 자동차 세일즈를 할 때 판매왕이 빨간색 나비 넥타이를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벤치마킹을 한 게 이걸 해서 이제 하다 보니까 진짜 판매왕이 되더라고요. 대리점 판매왕이. 그때부터는 이 넥타이를 빼고 저만의 컨셉으로 빨간색을 요걸 아마 이 방송 보시는 우리 그 저에게 자동차를 사시는 여러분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고 말씀을
오.
아, 네.
드리고요. 그 뒤로 이제 공연할 때도 항상 빨간색이 저에게 자신감을 가져다 주다 보니까 지금은 모든 속옷이 집에 가면 온통 빨간색이에요.
네. 자, 여러분 안 해도 될 얘기는 하지 마세요.
네, 여기까지.
네네.
예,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어쨌든 피터펀 씨가 또 빨간색이 잘 어울려요. 오늘 또
네네.
너무 잘 어울리세요.
빨강팀이네.
그러게요.
그래서 점수가 이렇게 쑥쑥 올라가고 있나 보다. 네.
기운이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일단 불안한 고비를 넘기고 포르테나 팀에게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네.
네, 저는 이제 노래하기 전날에 항상 이게 루틴 같은 건데 항상 전날에는 고기 삼겹살을 먹고 그
네.
그래요.
노래하는 당일날은 맑은 이제 국밥을 먹는데
습관, 좋은 습관.
아.
오늘은 좀 너무 아침 일찍이라서 김밥을
네.
그렇죠.
먹어서 살짝
네.
노래가 잘 아쉬웠나요?
조금 아쉬웠어요.
좀 아쉬웠어요?
아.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네.
점수 몇 점이죠?
네.
92점.
<laughs> 아니, 이게 삼겹살을 먹고 국밥을 먹으면 좀 속이 든든해지는 그게 있어요?
네, 전날에 이제 꼭 고기를 먹어야 되는 그런.
그렇죠.
그럼 좀 목에 때도 벗기고
네, 네네네.
목도 풀리고.
스태미나적으로도 또
그런
네네, 맞습니다.
좋고, 네.
나름의 관리 비법이네요.
좋은, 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유, 철저한 프로페셔널이네요.
아우, 좋습니다.
네, 오스틴 킴 씨는?
네, 저는 사실 아까 팝핀현준 선배님께서 그 씻는 게 버릇이라고 하셨는데 저는 목 관리가 버릇이어가지고
네.
네.
목이 안 좋으면은 저는 묵언 수행을 합니다.
그래요?
그래서 외출이나 이렇게 만남 같은 것도 최대한 자제하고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제 지인들이 이제
이야.
조금 힘들어요.
사회생활이 힘들지 않냐라고
조금 힘들어요.
네.
말씀하시는데 조금 유별난 사람으로 비춰지긴 하지만 네, 그래도 제 목을 지킬 수 있다면 저는 네.
그러니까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대화는 희생해도 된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야, 저런 관리가 있으시기 때문에 모든 음역대를 넘나드시는 그런
그러니까.
한 번은 이런 적이 있습니다.
프로페셔널함을.
카페를 간 적이 있는데 만나야 되는 사람이어가지고 만났는데 이제
네.
네네.
필문필답으로 이제 저는 네, 적어서
와, 정말로?
아.
저는 말하고
적어서.
대화를.
그래서 그분이 표정이 많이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 바꿔서 얘기하면 돈 받고 하는 완벽한 무대를 위해서 돈 안 받고 하는 말은 안 한다.
네.
뭐 이런 것도 되네요.
아, 네. 또 그렇게도 해석할 수가 있겠네요.
맞네, 맞네.
네, 네.
네네.
프로페셔널.
그렇죠.
훌륭하시네요.
진정한 프로페셔널이에요.
대상이신데.
네.
감사합니다.
우리도 좀 배워야겠다, 그건.
저희는 그래도 돈 받고 하니까 말 열심히 하잖아요, 저희는. <laughs> 네.
네네.
누구보다 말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오늘?
네네.
네.
아유, 저는 얼마 안 받잖아요. 네.
아, 같이 받잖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네. 아유, 어쨌든 감사합니다. 자, 이분들의 3살 버릇 여든까지 왔는데 여러분도 고치고 싶은 버릇은 고치시고 또 지키고 싶은 습관은 잘 지켜내셔서 하루하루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laughs> 마당 톡톡톡 순위를 말씀드려야 되는데 팝핀현준 씨가 아주 뚫어지게 보고 계셔가지고요.
네.
자, 여러분은 어떤 사연에 공감하셨을까요? 마당 톡톡톡 순위 확인합니다.
과연? 오!